안녕 친구들! 오늘은 장수말벌과 꿀벌의 대결에 대해서 알려줄게. 일본 꿀벌들은 세상에서 가장 충성스러운 군단일 겁니다. 녀석들은 매일 부지런히 임무를 수행하며 식물의 수분을 돕고 꿀을 생산하며 여왕벌을 먹입니다. 모두가 하나의 궁극적인 목표를 마음에 품고 있기 때문인데 바로 군집을 보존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포식자들은 녀석을 조심해야 하는데 꿀벌이 내뿜는 뜨거운 분노는 지옥의 빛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그때 일본 장수말벌이 나타났는데 녀석은 경고를 듣지 못한 것이 분명합니다. 꿀벌의 독침으로 뚫을 수 없는 튼튼한 외골격으로 무장한 녀석이 일본 꿀벌들의 별집을, 벌집을 발견하고 진입을 계획하는데 녀석은 곧 자신을 향해 배출된 뜨거운 열기를 감지하지 못합니다. 수백 마리의 꿀벌들이 군집을 지키기 위해 무글거리며 모여들어 분노의 감정에 불을 붙이고 놀라운 살인기계로 변화합니다. 꿀벌떼가 장수말벌을 윙윙대는 무서운 감옥에 가두고 말 그대로 열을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녀석들은 비행근을 격렬하게 흔들며 심부 체온을 섭씨 사십육 도로 끌어올려 원형 감옥을 뜨겁게 달구는데 이는 데스밸리의 칠월 기온과 맞먹죠. 장수말벌의 저항은 헛된 몸짓일 뿐인데 이 침입자는 산채로 뜨겁게 달궈집니다. 놀랍게도 꿀벌 중 대부분이 살아남았습니다. 장수말벌이 죽고 나자 비밀 장소에 자리한 꿀벌들의 군집이 안정을 되찾았죠. 모두 명심하십시오. 뜨거운 불길과 싸우기 들었다가 화상을 입고 만다는 것을 말이죠. 안녕 친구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을 보여줄게. 안녕.